야, 이거 어렵다.
참치빵 양상추, 양파, 토마토, 고기빵.
야, 근데 맵이 확실히 어렵다. 시간 진짜 느린 것 봐, 저기. 예.
Nope. Nope.
무슨 일이야?
아, 문 누가 닫았어? 문을 열 수가 없어, 씨.
아, 여러분.
그거 그거 카드요, 카드요 위아래를 계속 끌다 보면은 끌다가 내 놓으면요 어느새 어느새 열려요.
자, 여러분.
그래요? 아,
자, 여러분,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열심히 놀고 있을 동안 전 임무를 다 했어요.
야.
그러니까 전 투표 건너뛸게요.
Oh my god.
Oh my god.
아, 그 문, 문만 한 삼십 분 열어봐도
진짜 아니,
아니 근데 지금까지 사람이 안 죽었잖아. 일단 초보자란 얘기야.
이 변태들
어.
나왔지.
진짜 문 자꾸 닫고 다녀.
일단은 야,
아이 문이 씨.
그 임무나 빨리 하세요, 다들.
누구냐? 누구냐?
어떻게 해야 되지?
마이크 끄셔야 돼요.
오잉.
뭐야, 사람이 죽었어.
이거 나른님, 나른님 계속 저, 저 쫓아와요. <laughs> 나른님 저 쫓아와요.
아, 왜? 어디 가는지 보러 가려는데.
일단 같이 있던 사람들 말합시다.
저요, 저요 나른님 같이 있어요. 근데 전 도망치고 있었어요.
아, 왜, <laughs> 왜 도망친다고 생각하는 거야?
아니 계속 가는데 쫓아와요. 이거는 합리적하심이라 나른님입니다. <laughs>
일단 망성이랑 저랑 같이 계속 있거든요 지금.
네.
근데 여기 두 명이잖아. 두 명이면은
저 저 저 할 말 있어요. 저 또 그 저 하나만 하면 되거든요, 임무. 나 그거 또 저기서 헤매고 있었어. 혼자 어디지? 그 화물실에 그거 여는 거 있잖아요. 그거 그거 아직도 헤매는 중이었거든요. 나 진짜 억울해. 개 억울해요, 나 진짜.
이거 나른님 죽여 일단은. <laughs>
잠깐만.
나요?
아니 잠깐만.
어, 너무 무서워요.
나른님이랑 계속 같이 있었죠, 루이님.
아니요, 방금요.
방금?
아니, 계속, 계속 따라왔는데.
자, 다들 어디 있었어요?
아, 바- 저- 저 지금 방금 저기 어디냐, 보안실 어디지?
저, 저 화물실이요.
잠깐만, 저기 어디냐? 저기 샤워실에서요. 이제 올라가려고 이제 약간 위에 이제 기록실 해가지고 가려고 위에 샤워실 지나갖고 이제 저희 보안실 가려고 하는데 이제 갑자기 위에서 갑자기 저 하느님이 저 지나가고 갑자기 저 다시 쫓아오는 거예요. 그래갖고 지금 엔진실로 뛰었어요.
로이님, 로이님 지금 어디시라고요?
지금 어 통신실? 엔진실 그쯤에 있어요.
응, 응.
그 복도 그 복도 있어요. 그 복도 사이 있잖아요.
통신실
조종실이랑 통신실이랑 무기고랑 엔진 사이 있잖아요.
사이 무기를 처리하는. 어, 저는요. 일단 같이 혼자 있었던 한해님이랑 노쿠니, 로이님 이렇게 세 명이 의심되거든요 지금.
나 억울해.
<laughs>
로, 지금 어디 있었다고요, 한해님?
저 화물실에서 그 그거 뭐냐 그 그 금고 여는 거 아직도 헤매고 있었어요.
어, 저는 지금 루이님, 저는 루이님 찍을게요. 루이님, 루이님 좀
어, 날 찍는다고? 난 레게론다 신 건데? <laughs> 어, 이런.
어우, 뭐야.
아, 민우님 트롤 하셨다. 진짜 내 맞다니까. 아, 나른님이라고. 아니, 왜 안 믿어?
아, 나 한 거 아무것도 없는데. 아싸, 나이스.
감사합니다.
아, 재밌다. <laughs> 최고의 플레이였어 난. 아, 정말 좋았어. 아, 이거 녹화 안 돼가지고 이거 다시 봐야겠네. 다시 보기로 따놔야겠네. 삼, 오, 육, 칠. 와, 이거 되게 오래 걸린다. 뭐 어떻게 나오죠? 자, 어디였어요?
어디에요?
여기 여기 어딜까요?
어디에요?
맞춰보세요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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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주방이에요.
주방?
오케이.
주방에 나른님이 죽어 있었어요.
잠깐만, 방금 전에 나 방금 전에 막 마주친 사람 누구지?
<clears throat> 저요.
누구?
아까 전기실에서 저랑 마주쳤어요, 민호님.
망성이냐?
저도 저 저도 아까 전기실에서 망성님이랑 나른님 보고 한 번도 못 봄.
저 그다음에 저 노쿠님이랑 그 어디지? 틈새 공간 그 막 비행기 떠다니는 데 있잖아요. 거기 같이 있었어요.
아, 누가 투표했어 먼저?
음,
망성이.
어, 누군지 몰라서 그냥 기권했어요.
나는 예, 저는요 일단 전기실에서 그 레버 올리는 거 계속 하고 있었고, 어, 그거 저 어렵네. 그리고 주방 쪽에서 죽었다면은 그쪽으로 이동한 사람이 제일 확실한데 일단은 오슈는 오슈님은 의무실 쪽으로 해서 쭉 올라갔던 거 봤고, 망성 망성이는 주방 쪽으로 가는 주방 쪽으로 갔고, 못 본 사람이 하느님이랑 저 노쿤인데.
생각해보니까
근데 저는 노쿠님이랑 같이 있었어요.
어.
그러면 루이님밖에 없는데.
저 소총실에서 그 소총 치고 있었는데 루이님이 주머니에 몰래 소총 하나 집어넣음.
어?
에? <laughs> 에?
어?
일단은 제일 제일 가까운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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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러면.
에?
사람이 루, 루이님이네.
응, 응, 그니까요.
응, 난 루이님.
루이님밖에
저 총기 매매범 저거 잡아.
나밖에 없어 그러면.
어, 잡아.
이렇게 근데 나 잡아 그러면.
아까 권총 한 자루 몰래 주머니에 넣으시던데.
<gasps> 나는 그런 청량한 시민인데.
오우. 오우, sweet해.
<laughs> 아, 나의 사랑을 받아라 이건가? <laughs>
런.
오케이, 컷.
아, 제발 날 이 굴레에서
끝났구만.
야, 노쿠나.
제발 날 꺼내줘.
<laughs>
왠지
아,
자, 여러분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.
아, 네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
네, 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다음번에 뵙도록
먼저
수고하셨습니다.
하겠습니다.
가볼게요. 바이.
빠빠이.
유바!
바이.